오늘의 극한 직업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중국 텐진입니다. 텐진에 축구장보다 더 넓은 연근밭이 펼쳐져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경력 30년의 베테랑 그 채취꾼들이 6명인가 7명인가 이렇게 조를 이뤄 가지고 5월달 6월달만 쉬고 연중 내내 뭐 여름, 가을, 겨울 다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가족들하고 딱 2개월만 같이 살고 나머지 기간은 다 이제 연근 채취한다고 축구장보다 넓은 연근밭에서 막 팀을 이뤄 가지고 열심히 작업을 합니다. 작업 도구는 소방 그 물총 있잖아요. 119 소방서에 있는 그 물총 호스 그거 가지고 이제 수압으로 자기 키보다도 더 높은 연꽃 그 줄기대를 물총을 쏴가지고 쓰러뜨립니다. 쓰러뜨리면 이제 또 연근이 있을 만한 줄기에다가 진흙 속에다가 그 물총을 또 쏩니다. 쏘면 이제 진흙이 좀 흐물흐물해지겠죠. 그러면 이제 오른손으로는 물총 잡고 왼손으로는 연근 뿌리를 잡아가 빼올립니다. 빼올려 가지고 딱 이렇게 안 부러지게 상처 없이 이렇게 캐내 가지고 이렇게 뽑아 놓으면 좀 많이 쌓이잖아요. 그럼 이제 다른 한 사람이 비닐을 가져옵니다. 비닐을 딱 가져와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얹어 가지고 600kg 뭐 700kg 이렇게 쌓아 가지고 비닐에 차곡차곡 쌓아 올립니다. 그걸 끌고 와가지고 이제 트럭이 오면 그걸 막 상차를 해가지고 바로 시장에 내다 팝니다. 아따마 뭐 연꽃 그 밭이 축구장 뭐 2개, 3개, 뭐 5개 그 정도의 넓이를 가지면서 막 엄청난 크기로 막 재배를 하고 있네요. 뭐 엄청나게 연꽃밭이 엄청나게 넓습니다. 경력 30년에 베테랑 기술자들만이 연근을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. 초보자들은 일을 하지도 못하겠네요. PD들이 들어가지고 카메라 찍는데 그 사람들이 진흙밭에 빠져가지고 탈출을 못해가지고 이 베테랑 경력자들이 도와줘가지고 겨우겨우 진흙밭에서 탈출하네요. 아, 대단합니다. 경력 30년의 베테랑 연근 채취가 되겠습니다. 중국 텐진에 있습니다.